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어, 어서 와, 세하야. 와줘서 정말 기뻐. 네가 와줄 줄 알고 있었어.
오랜만이에요, 선배님. 근데 선배, 선배가 그 티어매트라는 차원종에 대해 알고 계신다면서요? 대체 그 차원종은 어떤 차원종인 거죠?
응. 티어매트는 아주 위험한 차원종이야. 이제부터 내가 티어매트의 의식 속에서 알아낸 것들을 가르쳐줄게. 티어매트는 정말 강하고 교활한 차원종이야. 그리고 엄청난 복수심과 야망을 품고 있어. 티어매트는 봉인에서 탈출한 뒤 인간들을 모조리 자신의 노예로 만들려 하고 있어. 그런 다음 노예가 된 인간들을 동원해서 자기를 가둔 차원종들을 친다는 게 그녀의 계획이야. 우리가 티어매트의 계획을 막지 않으면 안 돼.
어떻게 하면 그 계획을 막을 수 있죠?
티어매트는 지금 육체가 사멸한 채 의식만이 살아남아 있는 상태야. 하지만 의식만 남은 상태에서도 봉인석 안에서 엄청난 위상력을 축적시키고 있어. 위상력이 일정 이상 축적되면 봉인석이 깨지고 티어매트가 풀려나게 될 거야. 그렇게 되기 전에 네가 티어매트의 위상력을 소모시켜줬으면 해. 티어매트의 의식 속에 직접 들어가서 말이야.
네? 의식 속에 들어간다고요?
응. 그걸 위해 정도현 박사님이 차원종의 의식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장치를 준비해 주셨어. 차원전쟁 때 정신오염을 당한 클로저들을 치료하기 위해 만들어진 의료용 기구가 있는데 그걸 개조해서 만든 장치라고 해. 그 장치는 네 의식을 몸에서 분리시킨 뒤 티어매트의 의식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줄 거야. 자기 의식 속에 적이 들어오면 티어매트는 이를 막기 위해 강적들을 만들어내겠지. 축적한 위상력을 바탕으로 말이야. 즉, 티어매트의 의식 속에서 강적들을 없애는 것으로 티어매트의 위상력을 소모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돼. 하지만 부디 조심해줘. 아까 말한 것처럼 상대는 아주 강하고 교활한 차원종이니까. 네가 티어매트의 위상력을 소모시키는 동안 난 계속해서 티어매트의 의식과 접촉을 해보겠어. 그래서 티어매트를 근본적으로 막을 방법을 찾아낼 거야. 자, 함께 힘을 합쳐서 티어매트를 막자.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